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지목이 대지, 전, 임야가 포함된 정말 괜찮은 매물 하나 소개해 올리겠습니다. 소재지는 강원도 화천군 하남면 논미리, 대지, 전, 임야 합해서 8167평입니다. 그리고 올 계획관리지역으로 나오고 차량 들어갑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벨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. 북한강이 흐르는 화천군이죠. 예. 저희 매물 주위에는 그 붕어섬도 있고 또 화천호 조정 경기장도 있습니다. 군청하고는 약 한 4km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. 예, 필지는 6필지인데요. 지금은 임야 6780평만 표시를 했습니다. 밑부분에 전 대지 1387평입니다. 대지가 32평이고 밭이 1355평입니다. 중요한 부분이 있죠. 염소 사육 가능합니다. 물론 소, 말, 사슴도 가능합니다. 올 계획관리지역으로 나오면서 남서향 또 동향, 서향입니다. 전부 다 계획관리지역으로 향후 활용가치가 높고 무엇보다도 차량 진입이 가능해서 접근성이 매우 좋습니다. 예, 주변은 조용한 농촌 지역으로 전원생활을 원하시는 분들께 딱 맞는 환경입니다. 예, 지금 보시다시피 바로 밑부분에는 논이 있는데요. 답 위부터 본 매물입니다. 전 1355평 들어가는 길을 한번 살펴볼까요? 2차선에서 그 화살표 방향 다리 보이시죠? 다리 화살표 방향대로 들어가다 보면은 주택 첫 번째 주택이 나오고 바로 우측으로 틀면은 또 하나의 그 주택이 나옵니다. 멀리서 바라봐도 다리 건너가는 길은 아주 잘 개설되어 있습니다. 오래전에 집이 있다 보니까 집이 있던 자리가 지목이 대지로 32평입니다. 논비천도 상당히 맑고 깨끗합니다. 예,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특히 염소 사육이 가능한 토지라서 뭐 귀농이나 또 귀촌을 준비하시는 분들, 축산을 겸해서 토지 활용을 고민하시는 분들께 추천을 드립니다. 전 대지 임야 다 합해서 매매가는 1억 원 정도 좀 높습니다. 예, 그 정도 1억 620만 원에 매매합니다. 예, 좋은 환경을 갖고 있고 또 조용한 마을이고 또 계획관리지역, 성장관리계획구역에 속하면서 소, 말, 염소, 사슴 사육 가능하다고 표시가 되어 나옵니다.
건축할 시에는 건폐율은 40% 이하, 용적률은 100% 이하입니다. 전부 다 계획관리지역으로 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현재 위성사진을 봐도 좌측에 봐도 포장길 잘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수종은 상수리나무, 일본 이깔나무, 또 소나무 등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표고는 100에서 200 정도로 나옵니다. 전체적으로 계획관리지역 100%입니다. 주택 가능하죠? 옛날에 집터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특히 밭 영농할 수 있는 부분 1355평이 있는데요. 농지로 나오기 때문에 그 부분은 농지로 나오기 때문에 필히 농지증 발급을 받아야만이 소유권 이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주변은 조용한 농촌 지역으로 전원생활을 원하시는 분들께 다시 한번 추천드립니다. 맑은 물이 흐르는 논미천, 또 뒤쪽으로는 임야가 받쳐주기 때문에 영농 같이 겸할 수가 있고, 또 염소 좀 키워가면서 임산물 재배, 사양초 재배 다 가능합니다. 물론 전기도 들어와 있습니다. 근처에 있기 때문에 얼마든지 인입이 가능하죠. 대지 32평, 전 1355평, 임야 6780평, 몽땅 매매가는 1억 620만원에 싸게 나왔습니다. 이러한 매물 놓치지 마시고 매입하셔서 꼭 좋은 결과로 이어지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